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신차가가 거의 2억 가까이 됐던 플래그십 세단 차량 한 대를 준비를 했는데요. 자, 앞에 보이는 BMW의 7시리즈, 그 중에서도 7시리즈 중에서 상위 트림이죠. 위에 있는 차량입니다. 750 Li xDrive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차량이 이때 신차가가 1억 9,200만 원, 엄청 높은 신차가를 자랑하는 차량이에요. 웬만한 집 전세 가격이죠. 그 정도로 상당히 대단한 신차가를 보여주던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의 간단한 스펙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은 BMW 7시리즈 6세대 750 Li xDrive 프레스티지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이 최초 등록일은 2015년 12월 2일 날 차량이 최초 등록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16년형으로 들어간 차량이고요. 이 차량이 16년형부터 이제 이 모델로 이제 생산이 됐어요. 근데 15년도 거의 뭐 초창기죠. 이 전차주분께서 거의 뭐 처음 되게 빨리 차를 받으신 거예요. 빨리 신청을 해서 빨리 받았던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 차량을 지금 준비하게 된 이유가 연식 대비 키로수가 진짜 너무 좋아요. 전차주분께서 가까운 거 마실용으로만 타던 차라서 키로수가 엄청 짧습니다. 그리고 키로수가 짧다고 해서 또 소모품을 관리를 안 한 게 아니고요. 주기적으로 계속 비용을 투자하시면서 소모품을 또 주기적으로 계속 관리하셨어요. 그래서 차를 검사를 맡았을 때 차 상태가 거의 S급 상태, S급 상태가 나온 차량이라 볼 수 있고요. 자, 이 차량 키로수가 38,000km예요. 엄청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고요. 자, 지금 현재 상황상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일체 없는 상당히 깔끔한 내용을 갖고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신차가는 1억 9,200만 원, 거의 2억 가까이 됐잖아요. 근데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4,390만 원. 자, 아직 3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았지만 지금 현재 신차가 대비 거의 한 80% 정도가 빠진 거예요. 금액적으로 따지면은 거의 한 1억 5천만 원 정도가 감가가 된 거죠. 네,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4,390만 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같이 영상을 통해서 자, 외관 컨디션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전면부 영상으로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쭉 비춰드리면은, 자, 요 디자인을 갖고 있는 차량이 제가 알기로는 19년도인가 20년도까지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 나오는 차량들은 디자인적으로 전혀 꿀리지 않는 차량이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앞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성능상에 교환된 부위가 단 한 군데도 없다고 했잖아요. 이 차량은 미세한 이제 접촉도 없던 차량이에요. 접촉을 인해서 보험 처리도 안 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보험 이력도 아예 빵원, 완벽하게 깔끔한 내용 갖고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옵션도 상당히 좋은 차량이에요. 앞에는 이렇게 전방 감지 센서랑 전방 카메라가 있죠. 그리고 하단부에는 이렇게 또 레이더 센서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레이더 센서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이 레이더 센서가 보통 이제 앞에 있는 차량들 센서를 이제 감지를 한 거죠. 주변에 있는 물체들을 감지를 해서 이제 운전자가 인지하지 못한 상황도 인지를 해주면서 차를 멈춰주거나 혹은 차간거리를 유지를 해주는 건데, 요 기능뿐만이 아니고 핸들까지 잡아주는 반자율주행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측면부로 넘어와서, 자, 측면부도 영상을 통해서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측면부 컨디션도 너무 좋죠. 근데 휠이 너무 이쁘죠. 휠이 크롬 휠이 들어가 있어요. 너무나도 이쁜 디자인의 크롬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다 보니까 거의 뭐 외판보다 더 반짝반짝한 휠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썬루프, 썬루프도 일반 썬루프가 아니고요, 파노라마 썬루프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간단하게 좀 실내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이렇게 외관도 상당히 고급스럽잖아요. 근데 실내는 더 고급스럽습니다. 일반 블랙 시트가 아니고, 일단 썸네일에서 한번 보셨겠지만, 자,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베이지 컬러로 들어가 있는 너무나도 고급스러운 실내를 갖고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시트 컨디션도 너무 좋죠. 그리고 후석도, 자, 그 7 시리즈는 후석이 메인 좌석이죠. 와, 너무 이쁩니다. 일반 블랙보다 이 화이트 계열의 시트가, 이 베이지 컬러의 이제 시트가 빛을 또 반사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빛을 이제 반사를 하면서 더욱더 화사한 느낌을 주고 있다. 그리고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도어는 또 일반 도어가 아니에요. 이렇게 닫으면은 살짝만 걸쳐도 이렇게 자동으로 닫히는 소프트 클로징 도어가 전 도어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앞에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닫힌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네, 그리고 뒤 후면부로 넘어와서, 자, 뒤쪽도 영상으로 비춰드리면요.
뒤에도 일단 뭐 광 상태가 너무 좋고요. 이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외관의 사용감 자체가 많이 느껴지지 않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뒤에도 마찬가지로 후방 감지 센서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xDrive라고 부착이 되어 있죠. xDrive가 아닌데 이 로고만 붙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 차량은 진짜 xDrive 항시 4륜 기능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750Li라고 부착이 되어 있죠. 730Li 차인데 750이라고 바꾸신 분도 있고 740Li인데 750이라고 바꾸신 분도 있습니다. 근데 이 차량은 진짜 750Li 차량이고요. 바꾸시는 이유는 신차가가 워낙 비싸잖아요. 나 비싼 차 탄다 이런 걸 좀 보여주기 위해서 이제 낮은 등급의 차량이지만 이렇게 숫자만 바꿔서 탑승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 차량은 진짜 750Li 차량이고요. 트렁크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무슨 짐짝 같은 게 있죠. 뭔가 좀 포장이 되어 있는 듯한 상당히 큼지막한 이렇게 보시면 비닐 같은 게 있어요. 요거는 뭐냐면요, 타프 커버라고 해요. 타프 커버가 뭐냐면요, 이제 차를 세워두시잖아요. 차를 세워두면은 먼지 쌓이지 말고 이제 외관을 보호를 하는 거죠. 그런 용도로 이제 씌워놓는 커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가끔씩 이제 보이실 거예요. 요즘에, 옛날에는 많이 보였는데 요즘에는 잘 보이지 않죠. 보통 슈퍼카에 이렇게 씌워놓으시거나 하신 분들이 있는데 이 차량도 그 정도로 외관을 씌워서 관리를 했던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만큼 소중히 다뤘던 차량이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트렁크도 일반 차량들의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는 차량들 보시면은 트렁크가 되게 파워풀하게 닫힐 때가 있고 투박하게 열릴 때가 있어요. 근데 7 시리즈는 플래그십 세단답게 자, 닫혔을 때 조용히 쭉 닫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닫히는 사운드마저도 상당히 좋은 차량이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측면부도 영상을 통해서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전체적으로 휠 컨디션부터 해서 외판 컨디션 상당히 좋아요. 근데 중고차다 보니까 한 군데 이제 제가 흠을 좀 찝어드리면요, 이쪽에는 아쉬운 문콕은 있어요. 이쪽에 그냥 보면 보이지는 않는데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보이긴 합니다. 이쪽에 있어요. 자, 그리고 이쪽에 크롬 라인들이 있죠. 도어 쪽에 보시면은 살짝 물때 자국들이 보여지고 있어요. 자, 요거는 이제 물이 묻으면서 말 그대로 그냥 물때거든요. 나중에 차를 출고하시고 나서 내 차를 알아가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손세차 한번 하시면서 이 물때 제거하는 약품이 있습니다. 그걸로 한번 닦으시면은 완벽하게 깔끔하게 탑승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자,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시트 컨디션 먼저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트 보여드리면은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보여주고 있어요. 하지만 근데 뜯어지거나 해진 부분들은 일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는 차량가가 비쌌던 만큼 일반 시트가 아니에요. 이게 퀄팅 시트가 들어가면서, 그리고 이 재질 자체도 천연가죽입니다. 천연가죽 재질이 들어가 있는 시트라고 볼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키로수가 짧은데도 가끔씩 이제 보이셨을 거예요. 키로수가 짧은데도 시트의 사용감이 좀 느껴지는 것 같은데 이런 차량들이 있을 겁니다. 그게 이유가 이제 천연 가죽이기 때문에 이게 주름이 좀 잘 간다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이 차량 지금 현재 연식 대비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천연 가죽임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이 정도면은 컨디션이 상당히 좋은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밝은 계열이지만 오염되어 있는 부분들도 보이지가 않고 있어요. 그 정도로 실내 시트도 관리를 잘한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운전 시트는 메모리 시트, 조수석 시트, 메모리 시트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메모리 기능뿐만이 아니고 마사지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안마 시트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시동 방식은 버튼식 시동인데요. 차량 키는 보시면은 이렇게 디스플레이 키도 있어요. 그리고 일반 키도 있고요. 일단은 상당해요. 이 시동 걸었을 때 이 750 차량만의 이 엔진 사운드가 있습니다. 뭔가 이 고급 세단이지만, 플래그십 세단이지만 마치 고출력차의 차량을 시동을 거는 듯한 그런 느낌. 상당히 파워풀한 시동음이 들려지고 있고요. 그리고 시동을 딱 걸고 나서는 완전 조용해져요. 상당히 정숙한 엔진음을 들려주고 있고요. 그리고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이쪽 하단부에 나와 있고요. 자, 키로수 38,167km 주행한 차량입니다. 계기판도 전자식 계기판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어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핸들 보시면은 핸들에는 이렇게 핸즈프리 기능이랑 그리고 핸들 잡아주는 반자율 주행 기능 활성화할 수 있는 이 두 가지 기능이 있죠. 차간거리 버튼부터 해서 핸들 잡아주는 버튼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고요. 핸들은 전자식 핸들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전방에 보면 차량의 정품 디스플레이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디스플레이는 모션 감지가 되는 디스플레이라고 볼 수 있어요. 손 모션에 따라서 간단한 기능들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나중에 구매하시면은 안에 있는 이제 안내에 따라서 이용하시면 되고요. 간단하게 이렇게 손 돌리면은 볼륨도 올릴 수 있고 또 줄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전화를 끊고 받는 기능까지 모션으로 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자, 후방 카메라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측에는 후방 카메라, 좌측에는 around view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렇게 문이 열려 있으면은 문이 열려 있다고 이렇게 표시가 나오고 있고요. 문을 닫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다시 카메라가 나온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서 주차 가이드라인 따라오죠. 근데 주차 가이드라인만 따라온 게 아니고요. 자, 이쪽 끝에 집중해 주시면은 돌리는 각도에 따라서 옆에 있는 차가 더 보이죠. 카메라가 따라오는 거예요. 지나가는 방향을 좀 더 자세히 보실 수 있게 카메라까지 움직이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에 보시면은 차량의 송풍구부터 해서 CD 플레이어, 즐겨찾기 버튼, 그리고 차량의 풀 오토 에어컨 기능과 자, 운전석, 조수석 열선과 통풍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차량용 방향제 기능까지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USB 잭이랑 수납 공간 컵홀더 2개, 기아는 전자식 기아봉, 그리고 차량의 서스는 또 일반 서스가 아니에요. 에어 서스입니다. 차고를 올리고 내리고 할 수가 있어요. 도로 지형에 따라서 선택을 해서 이용을 하시면 되시고요. 자, 드라이빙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부터 해서 우측에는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 조작할 때 이용하는 스크롤, 각종 버튼들이 있습니다. 자, 뒤쪽에는 양문형 armrest가 있고요. 안쪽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위에 상단부에 보시면은 차량의 룸미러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ECM 기능이 포함이 되어 있는 룸미러고요. 그리고 그 위쪽으로 보시면은 상당히 이쁜 실내등 디자인과 그리고 위에 있는 이제 선루프와 블라인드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까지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천장 내장재도 영상으로 보시면은 베이지 컬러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일반 재질이 아닙니다. 자, 요거는 알칸트라 재질로 되어 있고요. 그 위에 블라인드마저도 똑같이 알칸트라 재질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마치 육안으로 봤을 때는 보송보송한 담요 같은 디자인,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고요. 실제 눌렀을 때도 보통 이렇게 이런 느낌을 주는 차량들은 거의 없거든요. 이 차량은 눌렀을 때 살짝 엠보싱 느낌이 있습니다. 푹신푹신한 느낌까지 주고 있고요. 자, 이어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보실게요. 자, 뒷좌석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영상으로 이렇게 쭉 비춰드리면은 아무래도 이제 메인 좌석답게 상당히 앞에보다도 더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엄청나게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마치 엄청 고급스러운 비행기에 비즈니스석 한번 타본 적도 없지만 그냥 뭐 드라마나 영화에서 봤을 때 보여지는 비행기의 좌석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은 자, long body 차량답게 상당히 널찍하게 잘 빠져 있는데요. 이렇게 ambient light까지 나오고 있고, 뒤에 또 스피커가 있는데 스피커 안쪽에서도 미세하게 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디자인도 상당히 매력적이고요. 자, 그리고 이 뒷좌석에서는 여러 가지 이제 기능들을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일단은 TV, 자, 이 디스플레이는 기본적이고요. 영상 시청까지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뒤에 보시면은 태블릿이 하나 있어요. 자, 이렇게 누르면요 올라와요. 그냥 힘으로 뽑으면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쭉 올라옵니다. 이 태블릿이랑 차량이랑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 조명부터 해서 블라인드, 좌석, 냉난방 시스템 이것저것 다 요거를 눌러 가지고 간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 태블릿에 대한 좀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데요. 예전에 제가 H기업, 그러니까 들으면 누구나 알 수 있는, 그러니까 대한민국 사람들은 누구나 아는 대기업이죠. H기업의 회장님이 타던 7 시리즈를 제가 판매한 적이 있어요. 근데 판매를 했는데 요게 없는 거예요. 이 이제 태블릿이 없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게 되게 중요한 품목인데 이게 없는 거예요. 이게 없어서 이제 손님이 엄청 노발대발 하시는 바람에 저라도 이제 노발대발 할 것 같아요. 있어야 되는 게 없으니까요. 근데 요거를 이제 수소문 해가지고 찾았는데 회의실에 있던 거죠. 근데 회의실도 그 비서분이 엄청 고생하셨어요. 그때 한 7군데가 8군데의 회의실이 있는데 그걸 싹 다 찾아가지고 요걸 찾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요런 이제 비하인드 스토리도 있고요. 그만큼 되게 중요한 태블릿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뒤쪽, 그리고 조수석 뒤쪽 양쪽 다 이제 메모리 시트 기능과 안마 시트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또 버튼들이 있는데 이 버튼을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전자식으로 커튼을 내리고 올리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 군데씩도 할 수 있지만 방금 보셨던 거는 전체 다 한 번에 열고 닫을 수 있는 기능이라 볼 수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블라인드를 이용하시게 되시면은 옆에, 양옆에, 그 뒤에도 블라인드를 치고 위에도 이렇게 블라인드가 쳐져 있죠. 그러면은 햇빛이 센 날도 햇빛도 막아주고 이제 밖에서 실내가 보이지 않게 상당히 프라이빗한 공간을 만들 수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은 또 후석에도 열선부터 해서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 공조기 기능을 컨트롤할 수 있는 기능까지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뒤에는 총 3분이 탈 수 있는 공간이 아니고요, 2분이 탈 수가 있어요. 총 4인승 차량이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조수석 뒤쪽 좌석에서만 이용할 수 있는, 느낄 수 있는 이제 회장님 자리라고 하죠. 요 자리가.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시트 포지션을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편안하게 탑승하실 수 있게 이런 식으로 공간을 쭉 앞으로 빼주면서 마지막에는 발판이 나와요. 이런 식으로 쭉 발판이 나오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바로 올리면 돼요. 좀 지저분해질까봐 제가 신발을 신고 있어서 올리긴 좀 그런데, 올리고 편안하게 누워서 이런 식으로 휴식을 취하면서 탑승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기사분이 있다고 하면은 보통 이렇게 이용을 하시긴 하는데, 기사분을 두고 다니신 분들이 거의 없죠. 진짜 돈이 많지 않은 이상 보통 이런 기능들은 가끔씩 가끔씩 이용할 수가 있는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 좀 오해를 살 수도 있어요. 근데 가끔 한번 분위기 내고 싶으시면은 한 번쯤은 밖에 약주하시고 대리기사님 부르신 다음에 뒤에서 한번 <laughs> 이렇게 휴식을 좀 취하면서 댁까지 이렇게 가시는 것도 괜찮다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자, 뒤에도 전체적인 내장재 컨디션 쭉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앞에도 마찬가지였지만 후석에도 전체적으로 내장재가 다 완벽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영상 속으로 차량의 전체적인 외관부터 해서 실내까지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자, 영상으로 보신 이 차량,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궁금하신 점, 구매 예정이신 차량이 있다고 하셔도 위에 나와 있는 번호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저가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